시간이 20분에서 30분 있다 건져가지고 물만 보내면 깔끔하게.
네.
혼자 사니까 이 상추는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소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 이거다 싶어가지고 상추를 넣어봤더니 오히려 더 절이기도 쉽고 더 빨리 되고 괜찮은 것 같아.
그러게요. 아, 네. 그래요.
수레국화라고 그 씨를 한 달 전에 내려놨는데 잘 올라왔네. 한 여름 한창 때 피거든. 그러면 되게 이뻐. 옆에 있는 게 작약인데 처음 갖다 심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뭐 엄청나게 번져가지고 꽃도 이쁘고 큰 기술 없이 잘 자라더라고 저거는.
해마다 꽃씨를 받아서 심었더니 마당 곳곳이 아주 온통 꽃밭이라고 합니다.
근데 나는 꽃을 보는 것만 좋아하는데 이런 노동을 한다니까. 꽃을 든 남자는 없잖아. 꽃을 심는 남자는 있는데.
예, 저기 꽃을 심는 남자. <laughs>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클래식 음악을 즐기는 남자죠. 예. 아니 대체 어떤 사연으로 이 산중에 살아가게 된 건지 이 호기심이 생기는 분인 건 예, 확실합니다.
덥지가 않고 시원하네. 이 산에서 뿜어나오는 향기는 너무 좋아요. 아유, 역시 산이다. 뭔 소리야? 뭐 기계음 소리 난다. 저쪽. 그렇지. 다 뜻이 있는 곳엔 길이 있다고 그러지. 예? 길이 있는 곳엔 저런 소음이 있다. 딱, 아, 이게 근데 무슨 소린가. 한번 제가 맞춰볼게요. 소음을 한번 맞춰볼게요. 큐. 안 되네. 큐. 큐. 아, 왔습니다. 이거는 엔진톱이 아니고 전기톱입니다. 전기톱. 아, 모터가 달린 전기톱이에요. 어머나? <laughs> 어머나, 이리 와. 아가야? 어휴, 너, 야, 이 보초병 같은 건가? 얘, 너 좀, 안녕? 이리 와, 안녕? 안녕, 얘, 내 냄새 맡고, 그렇지, 그렇지. 삽살개 아닌가? 삽살개?
예, 삽살개 맞고 이름은 핑구래요, 핑구.
아, 저기 머리가 보인다.
<laughs> 어휴, 글쎄 또 뭘 하러 나오셨나 본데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그죠? 맞네, 맞네, 맞네. 전기톱 쓰고 계시죠?
예, 예.
예. 나무하고 계세요?
비가 와가지고 나무가 쓰러졌으니까 이거 치우긴 해야 되는데,
아하. 아, 치우시는 거예요?
원래 내가 게을러 터져갖고 나한테 침범만 하면 안 자르는데 그래도 언젠가는 사고 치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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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 자연이 뭐 여유만 부릴 수 있게끔 놔두질 않죠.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 MBN 나는 자연이다에서 나온 윤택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네네.
저는 효담 김범종이라고 합니다.
효담?
예.
호가 있으세요?
아, 내 이름이 김범종인데 전부 다 새 금자가 들어가.
네네.
그다음에 종자도 세북종자 무거워.
세금자.
쇠는 이렇게 빛날라면 빛이 있어야 돼. 그래야 쇠가 빛나는 거고, 더 빛날라면 산란을 일으켜야 되는데 물속에 들어가 있으면 돼.
예.
그래서 빛날 효자에다가 연못 담자. 쇠가 연못에 들어가 있으면 빛이 비쳐 산란이 일어나는 거야.
그렇다면 저하고는 지금 굉장히 맞는 거예요.
어허,
전 윤택할 윤자에 빛날 택자거든요. 아름답게 빛나는 빛이에요.
아, 좋네. 내 그대를 어떻든 윤택이라고 불러도 아주 편한 마음으로 좋은 의미로 부르게 되겠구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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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담께서 그리 불러주시면 저는 영광이겠사옵나이다.
아, 기차 항공하옵나이다.
뭐예요? <laughs> 통성명을 이렇게 의미 있게 하기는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아, 그래서인지 좀 금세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하고. 예. 자, 먼저 하던 일을 돕기로 하는데요.
어우, 다 젖었네.
젖었어, 젖었어.
어우.
여기 놔뒀다가 살짝 마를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용도를 어떤 용도로 쓸지를 생각해 봐야지.
네.
뒤쪽으로 싸둡시다, 이쪽으로.
아, 싸도요, 또?
네, 이쪽으로 싸둡시다. 이래야.
나무가 쓰러졌다고 해서 쓰임이 끝난 게 아니라 어디에 쓸지 고민하는 모습. 예, 이것도 영락없는 자연인이시네요.
요거는 좀 큰데요? 요거는 긴 거네요?
긴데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이 났는데, 하나 들고 좀 내려가서
네. 아, 가지고 내려가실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일부러 짧게 자르지 않고 두신 거구나. 근데 이걸 뭘 하시는 거예요?
그 앞으로, 그 앞으로 그걸 들어갈 수 있나?
겨우.
가만히 있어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아, 밑작업까지 해두시긴 했는데 뭐죠 이게?
한개가 딱 되네. 얘를 나무를 올리고 표고목을 세우자고.
아, 근데 이렇게 햇빛이 쨍쨍 들어오는 데다가 초고목을 하신다고요?
아, 오후 딱 1시가 되면 여기가 그늘이죠. 그리고 바람이 살짝.
오후 1시요?
예, 예.
아, 아무리 그래도 너무 양진데?
혹시 저 자연인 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아, 원래가 3년 차.
예. 아, 비기너시군요.
아, 그렇죠. 아직은. 네.
제가 잘 하진 못합니다.
그럼 여기 안 될까?
아, 추천드리는 곳은 아니죠. 예.
여기다 위에다 그늘을 씌울 거야.
아, 그늘을 따로 씌우신다고요?
네, 그늘을 씌울 거야.
아, 그러면 뭐, 예. 뭐 다 생각이 있으시니까 저는 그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다 해놓으셨네요, 작업을.
얘는, 아이, 이게 혼자 사부작 사부작 하면 뭐, 나도 일을 하는 재주가 없어가지고, 재주가 없어서
여기.
예, 뭐 그동안은 버섯 키워 먹을 마음은 없었던 거죠. 뭐 자연인에게 뭔가 변화가 시작된 것 같은데요.
그런대로
네, 그런 대로 잘 어울리네요. 자연스럽게.
오늘 일과 끝.
예.
슬슬 내려가 봅시다.
가시죠. 그러면 계신 곳은 어디예요? 지금 저희가 사시는 곳은 아니죠?
저희가 사는 곳은 아니고 가끔 멍 때리러 오는데 갑시다.
그렇죠? 네.
자, 어디 보자. 이야, 풍경 봐. 와, 이쯤이면 뭐 최고의 원두막 아닙니까?
야, 이거는 저 왕릉 아닙니까?
아, 여기가
이건 뭐 어떤 분의 묘죠?
우리 아버지 묘소인데,
아버지요? 어느 쪽이요?
여기가 아버지.
아버지. 잔디가 좀 덜 자란 거 보니까 느낌이
한 2개월 좀, 예, 2개월 지났고, 여기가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신 지 2개월 정도 됐어요. 아, 어머니.
예,
그러니까 어머니는 돌아가신 지 오래되셨고요?
13년도에 돌아갔으니까 좀 오래됐지요.
그렇구나.
네, 이곳은 자연인의 고향 선산이고요. 가장 좋은 자리에 어머니와 아버지를 차례로 모시고 그 곁에 원두막을 지었습니다. 이곳에 딱 누워있으면은 어릴 때 어머니 품속에서 잠들던 것 같아가지고 좋으시대요.
여기가 이제 원두막, 아, 여기 느낌 좋은데요?
시원하기도 하고, 여기 와서 그냥 멍 때리고 주로 이렇게 있지. 예,
아, 이게 저 무슨 나무를 심어 놓으신 거예요?
다 사과나무야, 정말.
사과나무요?
예.
아하.
아버지가 뭔가 좀 생각이 있어서 사과나무 한번 심어보라 그래서
아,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권유를 해주셨어요?
정년퇴직할 쯤에 대해서 컨테이너 갖다 놓고 대충 음악이나 듣고 놀고 있으니까 뭐라도 해야 될 것 같긴 했나 봐.
아, 아버지께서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연구를 하시더니 어느 날 갑자기 나무를 사놓고 나를 부르더라고. 그 다음 주에 집에 와보니 아버지가 계약금을 좀 주고 나무를 다 집 마당에 갖다 놓은 거야. 방법이 없는 거야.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심게 된 가장 근본 동기는 그거였지.
그렇군요.
네, 자연인은 2022년에 정년퇴직을 했고 그로부터 3년이 지난 올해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신 겁니다. 영문도 모른 채 아버지가 심게 한 나무는 이제야 열매를 맺기 시작했죠.
와, 집이랑 제 눈에는 장미꽃이랑 집이랑 딱 보이는데요. 여기, 야, 테이블도 있고, 느낌이, 아, 여기 아궁이도 있네요? 바깥에.
아궁이를 최근에 한번 만들었는데 너무 크게 만들어 가지고 내 시범적으로 삼계탕을 한번 했는데 혼자 하니까 3일 동안 먹었어, 3일 동안.
네. 아,
<laughs> 이제 이 공간을 또 떼가지고 이걸 닫더라도 이게 공기는 들어가지고 자연연소 될 수 있도록
잘, 어우, 나름 설계를 아주 엄청 잘하셨네요.
저희 꽃이 상할까 싶어서 연통을 두 개를 한 개로 이렇게 만들어서 해봤는데 뭐 그런 대로 뭐 쓸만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굉장히 크고 아주 단단하고 견고하게.
<laughs>
예? 게다가 이게 오디오 소리가 빵빵빵. 이야, 여기가 음악이 나오는 공간인데요?
그냥
우와.
좀
오디오 이 장비가 약간 압도적인 느낌이 있는데요.
뭐 압도적이랄 건 아니고 다 구형들.
이야.
예.
여기 CD도 많고, 이거는 문을 닫기도 하고, 열어놓기도 하고.
예.
와.
아니, 일에는 서툴다고 하셨는데 집 곳곳에서 느껴지는 게 예사 솜씨가 아니에요. 뭔가 좀 잡지에 나올 것 같이 예쁘고 정갈하면서도 또 아주 튼튼하게 잘 지으셨네요, 정말.
그리고 여기 주무시는 곳은 이쪽이에요?
아, 그냥 침대 하나 정도밖에 없어서. 그냥 뭐 침대 하나 있고 뭐 음악 듣는
아, 이 책상이랑 침대 딱, 여기 딱 주무시는 거.
앰프 하나 있고.
이거 뭐예요?
아, 이게 진공관 오디오인데,
아, 이게 진공관 오디오예요?
예, 진공관 오디오고 아마 그대보다 좀 나이가 많을 거야.
오래된 거구나.
1958년산인데, 예, 잘 나와.
어휴.
뭔지 모르겠는데 귀가 좋기는 좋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야, 여기가 어디요? 여기가 어디요? 여기가 어디요?
글쎄.
<laughs>
그래서 밖에 오디나무를 하나 심어놨네. 가십시다.
<laughs> 잘 맞네요. 예. 아, 있네요, 어디. 예, 여기 딱 있네. 함께하면 할수록 반전 매력이 있으셔서 예, 점점 더 궁금해지는 분입니다.
윤택 씨, 제 슈퍼마켓에 갑시다.
아하, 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정갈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지?
그럴싸합니까?
예.
<laughs> 초보라서. 이쪽은 고추, 그리고 이제 얼갈이 배추하고 상추, 쑥갓, 쑥갓하고,
고추, 얼갈이 배추, 여기 쑥갓이에요? 오. 아, 또 오이, 토마토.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오이, 토마토.
하하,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다. <laughs> 땅콩.
저기는 이제 땅콩. 땅콩에는 또 고구마 끼어야지.
예, 그 뒤에는 고구마. 아, 여기도 있는데, 대파.
이쪽에는 이제 이거 대파는 씨 받으려고 씨를 받아서 이제 파종을 하지.
아,
예, 그래서
이야, 부지런하십니다. 게다가 지금 여기에 잡초들이 없잖아요. 이게 다 김매신 거예요?
뭐 하여튼 노동력을 좀 제공했지.
그죠?
그래도 뭐 아직 어설퍼.
네.
<laughs>
꽃 심고 음악 듣고 뭐 낭만만 즐기시는 줄 알았는데 이 텃밭 딱 보니까 아니었네요. 예. 또 반전 매력이 있으시네.
이게 처음 이런 생활을 근데 뭐 예전부터 꿈꾸셨어요? 이 자연에서의 삶을?
꿈꾸기보다도 와서 살면서 아 이것도 괜찮네 뭐 이렇게 된 거지. 예, 아버지 식사 때문에 왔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이제는 그거를 해줄 사람이 만만찮은 거지.
네. 아, 그렇죠.
만만찮아서 내가 주말마다 이렇게 좀 많이 다녔죠. 다니면서 예, 돌봐보고 식사하고, 식사 챙겨드리면 사실 별로 이렇게 부자가 할 말이 별로 없더라고.
아, 좀 돌봐드렸어요. 식사 챙겨드리시고. 네.
얼굴 쳐다보다가 그런 정도.
뭐 아들하고 아버지의 그 <laughs>
주로 이제 아버지 식사를 챙기면 남는 시간에 무료하고 그러니까 주로 이게 도피처지 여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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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악 듣고.
<laughs> 그런 셈이죠.
아버지와의 어색함을 피해서 이곳에 음악들을 놀이터를 만들기 시작한 건데 뭐 그저 몇 달 머물려던 계획은 예, 이렇게 바뀌었고 그 놀이터에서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고 있네요.
하고 뭐야 아씨
1번. 와, 상추가 어떻게 달지?
어이, 그대가 다 먹으면 김치는 어떻게 하시려고 좀 기다려봐.
어우, 상추 너무 맛있다.
더 맛있게. 상추 김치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일단은 절여야 돼.
예.
절여야 되는데 일단 예, 한 10년.
상추를 절여요. 가만히 잠깐만요.
예,
그러잖아. 렌즈가 점점 검해지는 이거 렌즈예요?
아, 변색 렌즈.
아,
아, 예, 햇빛 받으면 눈물이 나서 안에 들어가면 또 하얘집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20분에서 30분 있다 건져가지고 물만 보내면 깔끔하게.
네.
혼자 사니까 이 상추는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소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 이거다 싶어가지고 상추를 넣어봤더니 오히려 더 절이기도 쉽고 더 빨리 되고 괜찮은 것 같아.
그러게요. 아, 네. 그래요.
예, 한 30분 정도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물김치를 아마 잘 절여졌을 거예요.
네네.
딱 한번,
잘 됐나요?
예, 좋아요.
네.
그 들어가는 저기 소스는 우리 물김치 삶는 소스하고 똑같아.
네. 네.
이게 밀가루 살짝 뿌려가지고 양파, 마늘, 사과, 배 이렇게 하고 이걸 갈아서 왔어요. 이거는.
상추를 버리지 않겠다는 그 마음. <laughs> 이 살림 솜씨도 아주 훌륭하세요.
그래서
아, 맛있겠다.
자, 그리고 그 오이를 그냥 그 조금 집어넣고,
오이. 예.
요즘 사람들 이 돈나물을 좀 취향이 좀 있어서 돈나물 좀 넣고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죠. 돈나물 좋죠. 네. 이게 먹다가 이렇게 매콤한 그 고추가 하나씩 탁 씹을 때면 탁 약방의 감초 같은 역할이 있죠.
아, 음식에는 조예가 있네. 예?
아, 뭐 괜히 뭐 배 나오고 살쪘겠습니까?
자,
그만큼 먹은 거죠.
아, 그만한 투자가 된 거예요.
그렇죠. 네.
<laughs> 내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네.
접시를 두 개를 넣어서 눌려놓고 뚜껑 덮으면 세월을 기다리면 됩니다.
예.
그 다음부터는
발효과학.
그렇죠. 아, 기대됩니다. 어떤 맛일지.